이번에는 윈도우 십일의 Auto Dark Mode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일몰과 일출에 맞추어서 테마를 자동으로 변경해주는 편리한 도구입니다. 마이크로소프트 스토어에서 Auto Dark Mode로 검색합니다. 그리고 Auto Dark Mode를 열어서 설치를 클릭하면 됩니다. 설치가 완료되면 시작 메뉴를 열어서 Auto Dark Mode가 추가되었는지를 확인하면 됩니다. Auto Dark Mode를 실행을 먼저 해보면 이렇게 메인 메뉴가 나타나는데, 하단 알림 영역을 보면 여기서 다크 테마를 선택을 하면 다크 테마가 바로 선택이 되고, 라이트 테마를 선택하면 라이트 테마가 전환이 되는 식입니다. 여기 메인 화면에서 자기가 원하는 옵션을 선택을 합니다. 그러면 지금 선택한 부분이 일몰부터 일출까지가 있는데, 이걸 선택을 하면 지금 현재 위치를 자동으로 가져와줘서 라이트 모드가 언제 켜지고 다크 모드가 언제 켜지는지를 자동으로 설정해 줍니다. 참고로 시간 메뉴에서 사용자 지정 시간 설정을 했을 경우에는 여기 열 시 삼십이 분에 동작하게 되어 있는데, 실제로는 삼십이 분보다 일 분 정도 뒤에 결과가 적용된다는 점이 주의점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거기서 사용할 테마라든지를 여기 테마 선택 부분에서 변경을 할 수 있기 때문에 원하는 테마를 밝은 테마와 어두운 테마를 지정해서 사용하는 식으로 간단히 설정할 수 있습니다. 이번에 제이펍 출판사를 통해서 진짜 쓰는 윈도우 십일이라는 책을 집필했습니다. 많은 관심 부탁드리겠습니다. 더 자세한 정보는 Archmond 웹사이트를 참고하세요.